마루 위의 휴식, 승진하우징입니다. 여수 웅천에 위치한 자이 아파트 마루 시공 현장입니다. 거실 바닥재는 타일로 되어 있으며 방에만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루 시공은 안방 강마루만 철거를 하고 헤링본으로 재시공하기로 하였어요. 자재는 산들마루 웨이브 헤링본 앤틱이고요. 어두운 계열의 색상으로 최근 많이 시공하고 있는 헤링본 강마루입니다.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헤링본이 사선으로 시공이 되고 있죠. 타워형 아파트로 안방문을 열면 좌측 샤시와 붙박이장 사각형 구조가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구조에서 벽을 기준으로 헤링본 시공을 하면 사십오 도 각도로만 재단하면 되거든요. 한 장 한 장 재단하다 보니 시간이 더 걸리네요. 영상에는 빠졌지만 방 구조의 우측 화장실 앞쪽 먼저 시공을 하고 좌측면에 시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도 몰랐는데 헤링본 시공을 할 땐 망치를 짧게 잡고 치고 있네요. 실측을 하였을 때 오 점 칠 평 나오길래 일곱 평이면 되겠구나 싶었어요. 시공을 하면서 남은 면적을 보니 조금 부족하겠더라고요. 결국 반평이 부족하여 빨리 발주를 하고 다음날 마감을 하기로 했습니다. 본 영상에 남은 면적만큼 부족했어요. 이럴 경우 현장에 두 번 와야 하는 번거로움과 만약 다른 공정과 겹치는 일이 생기면 작업하기 곤란하거든요. 다행히 베란다 데크 작업만 하고 실내 작업하는 공정은 없었어요. 오른쪽 벽면으로는 이십 도 각도가 나왔고요. 위쪽으로는 각도가 낮아 각도기로 재단이 안 되어 선을 그어서 테이블쇼로 잘랐답니다.
남은 면적 빼곤 어제 걸레받이 시공과 실리콘 마감까지 하여서 시간을 줄일 수 있었어요. 헤링본 시공을 할 땐 일반적인 구조의 열다섯 평 정도면 혼자서 마감하고요. 특히 헤링본 시공은 같은 평수라도 구조나 붙박이장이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 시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마루는 마감을 하고 걸레받이 두 장만 붙이면 끝이 나네요. 최종 마감하고 나니 사십오 분 걸렸네요. 어제 찍은 전체 영상 보여드릴게요. 거실에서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마루 방향은 위쪽으로 향하고 있죠. 자재가 부족하여 마감하지 못한 부분이에요. 화장실 앞과 팬트리 공간이며 시스템장이 있어 기존 마루에 신주를 사용하여 경계를 주었어요. 벽면을 보시면 사선으로 되어 있다는 게 눈에 들어오네요. 산들마루 웨이브 앤틱 제품으로 표면은 원목 무늬의 텍스처를 느낄 수 있으며 색상도 고급스러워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루 위의 휴식, 승진하우징이었습니다.